근데 너무 너무 복잡해. <laughs> 하기가 지금. 여기도 뿅 해서 고층 건물로 바꿔주고, 여기는 금세 꽉 찼죠? 예, 그리고 수요가 예, 거주지역만 도는 버스를 만들어도 그거 돌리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거. 아, 미쳤다. 한번 만들어봐 진짜. 아이고, 그렇지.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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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여기, 오예, 여기. 그 다음에 뭐야, 왜 안돼? 어, 왜 안되냐? 에이, 그지 같은 경우 같아. 아, 그래서는 안돼. 아, 왜 안될까? 저기를 두 바퀴를 돈다고? 아이, 그거 안 되는데. 이쪽으로 돌질 못해요. 예, 이쪽으로 돌질 못합니다. 도네? 뭐야, 왜 아까는 안 돌아졌어? 또. 됐고요. 여기 한 바퀴 돌았다가 컴플리트. 한바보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짠! 그러면 여기서 나가는 버스 한 대 잡아가지고 버스 라인 색깔을 바꿔주겠습니다. 핑크. 한바보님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 지역 도는 노선도 하나 필요할 거고. 오, 맙소사.
이쪽 지역 도는 노선 필요할 텐데. 아니, 지을 수가 없어. 버스터미널이 안 들어가. 아이, 어쩔 수 없다. 그냥 이쪽엔 냅둡시다. 자, 여기도 큰 건물로 다 바꿔줄게요. 그냥 한 번에 구획 자체를 바꿔버릴게요. 계속 매번 해주기가 번거로우니까. 그 다음에 이제 공업지구 또 필요한데. <laughs> 아이, 왜 자꾸 이렇게 수요가 올라가는 거야, 근데. 그렇잖아도 많구만. 이렇게 많은데 뭐 자꾸 수요가 있어. 이쪽은 큰 건물로 다 바뀔 거고요. 개념 있는 늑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불났다, 불났다. 화재가 잘 나냐? 야, 소방차! 소방차 왜 안 와? 소방차! 저기요, 소방차. 소방서 어딨어? 아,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 왜 안 오지? 소방차가 안 와요. 타버렸어. 다 타버렸어, 결국. 어? 어라? <laughs> 어찌 된 일이야, 이게? 희한하네요. 여기 소방서나 하나 더 지어볼까? 뿅! 소방서를 또 여기다가 지어주겠습니다. 뿅! 그러고 보니까 이쪽에 공간이 넉넉해졌네요, 지금. 그렇다는 얘기는 편의시설을 막 지어도 된다는 얘기지. 잠깐만, 초등학교 또 없어. 그 초등학교 부족할까? 됐어. 뭐야, 바로 옆에 있는 애들은 왜 또 빨간색이야? 뿅? 왜 빨갛지?
자, 교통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어이구, 야야야야, 왜 이래. 와, 이거 왜 이러지? <gasps> 무슨, 어머, 뭐라? 뭐야? 왜 이렇게 많지? 카라님 어서오세요. 네. 바로 가는 고속도로요? 어디다 가요? 음. 아, 핑크색 노선 있는데? 여기요? 여기로 바로 가는 고속도로? 그런 게 필요할까? 한번 만들어보죠 뭐. 뿅! 아무도 안 들어가. <laughs> 뭐야. 아, 들어가는구나. 이제 들어오기만 할 수 있는 길이죠. 옆에 있는 인터체인지요? 어디요? 아, 여기서, 여기서 뽑으라고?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응. 여기서 뽑는다. 뿅. 쭉. 자, 나가는 길. 맞아. 나가는 길, 여기, 여기서 나가는 길 연결해주면 되겠다. 이렇게. 그래. 바로 이거야.
엥? 인터체인지 루트라고요? 그럼 차 막히잖아 여기서. 야, 이게 뭐야. 이게, 와. What the hell. 기동차연님 어서오세요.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이건 막히는 게 아니라 <laughs> 막히는 수준이 아닌데? 그냥 차가 야, 이게 와, 이건 심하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차가 기어다녀. 어... 우와, 이게 도로 다루는 게 정말 힘들구나. 이거 봐요, 차가 그냥 이거 봐, 이거. 배양님 어서오세요. 바이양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엄마야. 그러니까 그 얘기를 <laughs> 못 알아듣겠어. <laughs> 무슨 얘기인지 못 알아듣겠어 내가. 음, 잠깐만. 여기 연결하면 안 되나? 네. 어, 이거 뭐야? 개성공단이요? <laughs> 아니, 웬 개성공단이 나와 여기서. 이렇게 하고 여기 한번 연결해 봅시다. 짠. 아니, 이, 이, 이 차선은 왜 저까지 갔다 오는데? 아, 미친나. <laughs> 아, 이게 뭐야. <laughs> 이 차선은 왜, 왜 글로 가? 이왕 온 김에 여기서 사람이나 실어, 싣고 다녀라.
됐지? 음. 좋아. 이제 다른 데가 좀 주-, 그니까 인터체인지라는 게 요거 아니에요? 요거? 이걸로 어떻게 해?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걸 하나 더 뚫으라고? 아니면 여기 똑바로? 여기 직선으로? 그래도 마찬가지 아닌가? <laughs> 이거 봐요. 이, 아, 이거 어떡해. 와, 서있어 그냥. 삼 배속인데 서있어. 삼 배속으로 보고 있는데 서있어 차가. 와, 정말 기가 차네. 아, 맞아요. 제일 해결하기 힘든 게 교통체증입니다. 그건 확실해. 와, 이게 주거지역으로 들어가는 차량 양이 기가 막혀요. 어마어마합니다. 네. 바이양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자, 정지화면 아닙니다. 정지화면 아니에요. 자, 이거 보세요. 정지화면 아니에요. <laughs> 정지화면 아니고요. 사우를라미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요? 위에? 네. 여기? 여기 말인가요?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오른쪽? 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laughs> 아, 이거 어떡하냐, 씨. 어허, 어허. 그럼 주거지로 빠질 수 있는 길이 없죠, 이쪽으로 가서는. 음, 허허. 일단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연결해버려? 될라나? 안 되나? 될지도 몰라. 가봐. 그렇지. 잘 간다. 뚫렸다! 안 뚫렸나? 어떻게 해야 뚫릴까? 주거지 쪽 일반 도로로 고속도로. 아, 여기요, 여기. 여기 말이죠, 여기. 그렇다면 이거를 이렇게 바꾸는 거야. 뿅. 어때요? 이게 답이지? 얘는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얘는 위치가 위치, 위치 바꿔줘야 돼. 오케이. 고요. 이렇게 하면 되나? 어, 차 많이 줄었다. 많이 줄었다. 엄청 줄었는데? 아까에 비하면 훨씬 줄었어요. 지금도 많긴 한데 아까는 서 있었잖아, 차가 다. 와, 교통 장난 아니다. 교통체증. 음흠. 여기가 오호.
일단 여기는 많이 줄었고요. 음, 맨 이쪽? 아, 여기서 직통으로 오피스 가는 곳이요? 고속도로에서 직통으로 오피스 가게? 그것도 나쁘진 않은데? 이건 왜 높여지질 않냐? 잠깐만. 그렇게 할 필요도 없네. 여기를 사버리면 되잖아요. 여기 두 개를 산 다음에 이렇게 연결하면 되잖아. 이렇게. 그러지 않나? 네펠렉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가능할까? 어허. 한번 해봅시다. 뭐야? 그 옆에 건 못 사? 아이, 아, 그 옆에 건 못 사네. 아, 이럴수가. 무슨 헛짓거리였어 이게. 아니다. 연결 가능하다. 예, 수요 늘어난 건 아는데 그냥 냅둘라고요. 어... 어허, 어허, 어허. 어쩔까 이걸. 아이고, 수요가 엄청나네. 삼만 이천 명. 야, 처음이야. 아닌가? 처음 아닌가? 삼만 이천 명. 자, 물은 통하죠. 물 통하니까 영역 설정하고, 아이씨, 게임이. 영역 설정 바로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요. 버스 노선도 늘려줍니다. 그거 말고 이거 이거 아니 빨간 거. 자, 빨간색 빨간색 끌어와야 돼. 아이, 아이 이봐. 그렇지, 이렇게 끌어오면 되지. 맞다.
오케이, 됐고요. 됐어. 잠깐만, 이쪽 버스 정류장에서 저쪽 버스 정류장으로 가는 거 하나 만들면 되잖아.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여기서 저쪽으로 가는 거 하나. 하나 있네? 있구나. 아, 있었어. 그렇다고 합니다. 있었네요. 치바사고님 어서오세요. 네페렉스님, 칠 년의 아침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이 길은 안 쓰나? 애들이? 뭐지? 이 길 왜 안 쓰죠? 이 길 쓰는 애들이 없네. 뭐야? 이 길을 쓰는 애들이 없어요. 그럴까? 아무도 안 써. 길을 만들어 놨는데. 어, 여기 교통체증 완전 해소됐다. 깨끗해졌죠? 응. 여기 완전히 해소됐어요. 어우, good good. 도시 내부가 문제네. 도시 내부. 네, 심시티랑 비슷한 게임이죠. 우와. 음흠. 돈이 엄청나게 많은데 할 게 없어. 딱히 뭐. 어, high school. Not enough high school. 초등학교도 없네. 고가 밑에 있는 도로요? 아, 이거요? 아, 이거를 위로 연결해버리자고? 글쎄요, 나쁘지 않은데? 이거 육 차선이죠? 네, 육 차선인데. 얍.
아니, 왜, 왜 이걸로 안 했지? 실수다. 이번에는 이쪽에서 갑니다. 얼씨구. 됐나? 오, 나름대로 나아진 것 같기도 한 느낌이 드는, 필링적인 느낌이 든다. 아, 이 고가도로가 문제네 이거. 아, 교차로 너무 많아 여기. 무한교차로죠, 무한교차로. 물음표님, 드롱이님 어서오세요. 네. 짜잔, 짜잔. 네, 재밌네요. 어, 뭐야? 폐수? 아, 폐수, 폐수 처리. 아, 폐수 처리 모자라. 이런 일이 발생하다. 뭐야 이거? 왜 이래? 헐. 이러면 안 되지. 아, 아, 공간이 없다. 어, 연결됐어. 띠용. 가운데에 하나 더 끼울 수 있을 것 같기도 안 되네. 제노땅님 다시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그리고 맞아, 상업지구를 확실히 늘려줄 수가 있죠. 이제 물만 연결을 시키면 괜찮아요. 뭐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러냐? 왜 이러냐? 어? 왜 이러지? 아, 여기 가로지르는 것 때문에 그렇구나. 알았어. 운지질이 좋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짠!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상업지구를 쫙 깔아줘.
됐어. 어썸. 어, 항구. 항구다, 항구. 하버. 아이, 뭐야 이거. 어떻게 지어야 돼 이거. 항구 어떻게 짓죠? 항구 어디다가 짓는 거야? 위치가 아, 아닌가 본데 여기가? 어... 강에다가 지을 수가 없군요. 아, 야, 좋다 말았네 이거. 쓸데가 전혀 없었네. 아, 도로가 아니라 맞아요. 항구는 강에다 짓는 게 아니죠. 바다가 없어. 바다가. 바다가 없는 맵이라 소용이 없어요. 바다가 없다. 음.